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말고사 시험지 채점까지 하는 브이로그예요. 팥빙수 먹으려고 카페 가는데 가방이 너무 무거워서 아빠한테 들어달라고 했어요. 아빠, 내가 성인 되면 이 은혜를 갚을게. 아빠 최애 카페를 왔는데 여기 사장님 개인 사정으로 세 시에 오픈한다고 하셔서 아빠 완전 실망하셨어요. 요즘 비둘기들이 너무 담대해요. 인간에게 쫄지 않아요. 아빠랑은 헤어지고 오빠랑 같이 투썸 왔어요. 이날 좀 둥글둥글하고 통통하네요. 붓기인지 살인지 모르겠어요. 오빠 삥 뜯어서 아이스티랑 케이크 시켰어요. 오빠한테 잔돈 이백 원 줬는데 저 가지래요. 아, 존나 개꿀. 마히다 너무 마히어요. 되게 마있네. 카페는 오빠가 사줬으니까 저는 오빠한테 퍼글러 랜덤 뽑기 키링 사줬어요. 와, 진짜 귀엽다. 내가 가질 걸 진짜 개귀엽네. 못생기고 귀엽다. 저녁에는 친구가 산책하자고 불러서 나갔어요. 지구과학이랑 중국어 채점했어요. 참고로 저는 사탐런한 정시파이터라서 내신 성적이 매우 저조해요. 와, 지구과학 십오 점 맞았어요. 살면서 이런 점수 처음 받아봐요, 미친 새끼. 중국어도 채점했는데 처음부터 답을 다 틀려서 답지를 잘못 가져온 줄 알았어요. 쉬발. 결국 중국어는 삼십칠 점 사 점을 맞았어요. 지구과학보다는 낫네요. 친구랑 크레페 먹고 돌아다니다가 집 들어갔어요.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. 바이.